여기가 어디죠? <laughs> 아니, 우리 <laughs>
제가 상당히 겪어 제가 타임루프가 된 저희 주택 공간.
그 야, 잠깐만, 나 떨어져 볼게. 너 여기서 버팅기고 있어. 잠깐만.
네? 어, 우리가 어떤 식으로 됐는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저 저희가 지금 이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요. <laughs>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그 저 그 검 아니 봐봐, 여기로 계속 와요.
이거 이렇게 그 나이트가 계속 이렇게 돌아가요.
너가 다시 가봐. 너도 가봐. 너도 가봐.
내가
아니, 우리 영상을 찍을 때마다 레전드를 찍어 왜? 너 떨어져봐.
그래서 할 때마다 레전드야.
너 떨어져봐.
야, 제가 떨어져 볼게요. 자.
또 와요 다시. <laughs> 보세요. 아니, 우리 이거
망하면 타임루프가 되는 그런 건가 봐요.
다시 가볼게 나. 다시 가볼게.
네, 이런 건가?
하나, 둘, 셋. 법. 아, 나 보레.
어?
다시, 아, 진짜 걸렸어 방금. 다시 왔어요. <laughs> 안녕, 안녕.
돌아오네?
내가 다시 돌아왔어.
<laughs>
진짜
아까 전부터 몇 번을 반복했지만 이렇게 됐답니다.
저희 지금 거의 열 번 가량 했어요. 저희 지금. 아, 근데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저도 이거,
지금
저도 이게 레전드다 하고 바로 영상을 켰습니다.
검랭이의 버그로 인하여 날먹으로 했는데 여기로 와준 거야. 아니, 우리 근데
네, 날먹을 했는데 여기로 왔어요. 그래서 미쳤어요.
우리, 우리 같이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아, 근데 우리,
하나 둘 셋 하고 같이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아, 근데 이러다가 또 떨어지는 거 아니야?
나 다시 가볼게 잠깐만. 미친 미친. 아, 다시 와. 미친 진짜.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아, 잠깐만 잠깐만 미친.
<laughs>
아, 미친. 아니, 아니 이거 맞아요 우리? 아, 괜찮아 괜찮아.
저 이제, 저 다시,
우리 그래도 그 고통에 우리 그래도 그 고통의 굴레에서 벗어났어.
음, 맞아요. 일단 타임루프에서 더러, 더, 튀, 어, 타임루프에서 벗어났거든요.
야, 그 고통의 굴레에서 벗어난 것만으로도 나는 행복해.
어, 행복해요?
아니, 행복하 아니 행복하지도 않고 <laughs> 슬프지도 않아.
저 어이가 없었어요.
맞아, 좀 어이가 없는 거야 하는데.
아니, 심지어, 아니, 심지어 고지가 코앞이었는데,
아, 근데 거기서 못 가는 거야 앞으로.
아니, 거기서 억까를 당했어요.
맞아요. 아니, 아 근데 뭔가 이거는 원래 보통 떨어지면 화가 나잖아.
네.
근데 이건 떨어지면 화가 나는 게 아니라 뭔가 기분이 되게 이게 어 이게 좋아야 좋아해야 되나 안 기분이 안 좋아해야 되나 자꾸
<laughs> 아니, 거기서 돌아왔을 때 축 늘어진 친구의 꼴이 너무 웃겼습니다. <laughs>
뭔가 이게 기뻐해야 되나 기뻐하면 안 되나 이게 아니 이게 진짜
유튜브각을 뽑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근데 이게 진짜로 아 잠깐만 미친 보랭 미친 보랭 잠깐만요. 에이, 나 무서워.
<laughs>
날, 날먹하자, 날먹. 보랭이가 날먹하자.
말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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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날먹하자. 아, 미친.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돌아? 아, 미친. 아, 진짜. 이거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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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번 떨어졌다고 이렇게 돼, 이게?
괴로워요. 힘들다.
아니, 진짜, 아니, 아까도.
아니, 저, 아니, 너무 웃겨요. 뭐 타임루프도 아니고,
아니, 이게 왜, 근데, 그, 검랭이가 한 번 떨어졌는데 날먹으로?
망하면 돌아와요, 애들이.
야, 우리, 우리 성공했다 했는데 성공한 게 아니라, 그냥 타임루프물을 찍고 있는 거야, 갑자기. 아, 미친.
아니, 야!
너 일어난 줄, 너 일어난 줄 알았어.
<laughs>
다시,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친구야. 아, 저희 레전드를 할 때마다 찍는 것 같고, 저는 전에도 계란을, 계란, 아, 이렇게 다, 달걀 운반하기 게임을 했거든요?
아니, 근데 끝까지 그 우리가 그 방해하는 그 베이컨이 한 명 있었는데,
베이컨이, 보랭씨가, 어, 달걀이 있대, 어, 베이컨이 밟아 디뎠어요.
깨, 걔가 절 밀어서 깨뜨렸어요. 밀어서 깨뜨렸어요. <laughs> 제 걔가 쟤를
그래서 보랭씨가 화나서 그냥 장난으로 저 베이컨 달걀을 깨트렸는데 오히려 달걀이 깨졌어요.
그, 그 베이컨의 달걀을 깨뜨렸는데 그, 그 위에 그 갔는데 그 동굴이 있는데 거기에 <laughs> 트레이를 넣는 데가 있거든요. 그 트레이에서 넣어서 동굴 문이 열렸는데 그때 딱 들어가려고 했는데 문이 닫혀서 낑긴 거야, 우리가.
네? 그래서 아이고야 계란 살려 막 이렇게 그래서 똑같이
막 제가 어떤 말을 했냐면은 그때 제가 아이고 누나 네 깜깜한 동굴 동굴은 마치 내 미래 같네 막 이 동굴에서 지낸 지 온 삼십 년 막 이러고 있었는데.
어, 저는 아니 게임 지금 전화한 지 두 개밖에 안 했던 것 같거든요? 아니 근데 레전드를 둘 다 찍었어요.
아이씨.
이게 나이트 스카이 덕분에 레전드 각이 계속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흔한 일인가요?
핑랑이 언제 와?
핑랑이는 뭐 하는 걸까요 지금? 그냥 몇 번의 전화를 받았는데
핑랑이는 아까 밥을 먹는다고 해놓고 밥, 밥을 다, 밥을 다 처먹은 것 같긴 한데 그 왜 전화를 안 할까요?
핑랑이가 배불러서 자, 자고 있는 건가요?
핑랑이가 우릴 버렸어. 우리 버렸어, 핑랑이.
그렇지만 괜찮아요. 저희가 유튜브 각을 뽑았기 때문에 배꼽 빠지도록 웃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저희 막 이래 우리 이랬어요 우리.
그러니까,
같이 가. 빠빠빠. 아니 저희가 진짜 레전드 찍었다니까 우리 오늘.
그러니까,
이것보다 더한 레전드가 없는 것 같아 우리.
그러니까 이거 흔한 일 아니겠죠?
흔한 일 아니겠지. 아니 어떻게 봐봐, 날먹을 했는데 거기로 갔어. 근데 거기로 가서 어 우리 어 우리 게이득 했는데 게이득이 아니었던 거야. 자꾸 우리 우리 둘이서 막 타임루프물을 찍고 있는 거야 갑자기. 제 타임루프물의 재난 영화를 찍고 있는 거야 우리가.
아니, 이번에는 다를까 하고 계속 떨어져도 똑같아요, 결과는.
똑같아. 그냥 계속 계속 가 계속.
돌아와요, 그냥. <laughs>
아니 근데 보랭이가 내가 근데 내가 떨어졌을 때 날먹이 맞았어.
아니, 세이브가 있냐, 이러고.
근데 네가 떨어지니까 이게 아 잠깐만, 아 미친 보랭 미친 보랭 아 와타시노 미친 보랭이에요.
내가 떨어질 때 유튜브가. 도리, 자이로드로 여기 놀이공원이에요?
아니요?
아, 이렇게 놀이공원을 이렇게 좋아하세요?
어, 아 날먹할 뻔했는데 날먹할 뻔했는데 나 여기 있어.
아니,
<laughs> 레전드네 진짜. 뭐해.
저희 웃어가지고 이제 힘이 다 빠졌나봐요, 지금.
내가 내가 내 쏠게 이거.
아, 이, 이, 이렇게구나.
아 근데 진짜 레전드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진짜.
그러니까. 저희, 저, 저, 저희가 당한 일이 황당하다면, 저희가 당한 일이 황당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내가 내가 너 밟고 갈래. 내가 너 밟고 갈래. 네?
저희 채널이 재밌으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응, 거기에 보너스로 해서 엄청나게 재밌으면 알림 설정까지.
네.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미친 보랭. 개미친. 아이 진짜 미친 보랭. 아니 좀 많이. 아 진짜 미친. <laughs> 내가 네 게임 속에 들어가서 이 캐릭터의 대가리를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모르겠어.
밟아서 그 인간 고기 공장에 넣은 다음에 거기서 인간 고기로 만들어 버릴 거야.
어, 날먹? 날먹 가나요? 어.
아 미친 날 먹었 <laughs> 그런 말 하면 안 돼. 사망 플래그야.
날먹은 개뿔.
진짜 날 먹은 개뿔이네.
진짜 눈물, 네, 눈물, 아, 눈물 콧물 쏙 빠지게 웃었습니다, 진짜.
진짜 맞아요. 눈물 콧물 쏙 빠져.
쓰러지는 줄 알았잖아요. 너무 어이없고 웃겨서.
아니, 아니, 짝 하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 좀, 아, 아, 이러고서 했는데, 그러니까 축 처려, 축 처져서 돌아오는 게 너무 하찮아요.
아니, 이게 저희가 원래 <laughs> 그 사실 그냥 놀려고 한 건데 그냥 놀려고 했어요. 근데 근데 갑자기 유튜브 각이 뽑혀.
영상 계획은 없었어요.
근데 갑자기 유튜브 각이 생긴 거야, 우리가.
아, 영상 계획이 진짜 일도 없었거든요.
그냥 그냥 놀려고 했던 것 뿐이었어요, 저희는. 근데 갑자기 거기로 가.
오늘 무슨 말이에요?
아니요, 오늘은 아 오늘은 새해예요. <laughs>
아, 아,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잠깐만.
저희가 저희가 선물로 재밌는 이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볼까 누가?
아, 됐다.
끼꺽. 아, 나 여기서 떨어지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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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희가 생각보다 잘 가서, 아, 순조롭다 하면서, 저희가 생각보다 잘 가서 순조롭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유튜브까지
근데 거기로 가고 나서부터 갑자기 고난이 시작된 거야.
왜 이렇게 순조롭다 생각했어요?
자, 순조롭다 뒤에는 또 그,
유튜브까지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자,
그러니까 요쯤에서 우리가 이상한 짓을 했...
아니 어떻게, 아니 어떻게
여기 위에, 저기 위에 갇혔어요, 저희가.
저쪽에 저쪽에 있어요. 아무튼 어디에?
<laughs>
아니야, 이쪽 아니야. 조금 더 앞쪽에 있어. 내가 내가 밟고 가? 너?
잠깐만. 내가 말.
아, 잠깐만 잠깐만. 끼꺼.
아니, 정말 저희 정말 어이가 없었고요.
아, 미친 보래. 아니, 이걸 왜 안 올라가냐?
거리는 한 팔십칠이었죠, 거기가?
아, 진짜, 진짜. 아, 됐다, 됐다.
아니, 저도 날먹을 성공할까 하고 봤는데 여기 어디지 이랬어요.
어, 백오십팔 방금. 크흠.
지금도 생각하면 어이가 없어요.
우리 저쪽에 아니었어, 우리? 저쪽에? 거의 코앞이잖아, 지금 여기서.
음, 좀 사십만 가면 곧, 곧, 곧 이백이야.
아니, 근데 우리 저기. 아, 맞아. 우리 여기서, 여기쯤에서 그랬어. 아, 근데 여기보다 조금 더 앞이야. 바로 앞일걸?
저기 위에 저기.
너, 너가 먼저 가.
여기는 갔을걸요, 저희가?
어, 그래, 바로 저기, 바로 저기.
아, 여기, 여기.
그래, 여기.
어, 여기야, 여기.
저, 저쪽 위에, 저쪽 위에요, 저쪽 위에.
여기 가려고 했지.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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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 돼요. 설마.
설마?
우리 이런 식으로 막 막혔는데. <laughs>
잠깐만, 잠깐. 내가 너 끌어줄게. 내가 너 끌어줄게. 내가 너 끌어줄게.
아니야, 떨어지지.
잠깐만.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와.
어. 야, 이대로 또 그러면 이거 완전 유튜브각이었고요. <laughs>
또 그러진 않았어. 저희의, 저희의 이제 그, 아우, 미친. <laughs>
저희가 갇힌 걸 개, 재현해 버릴 뻔했고요.
또 그랬으면 진짜 레전드였겠다.
아, 배꼽 빠져.
아, 어머, 어머. 아, 잠깐만, 제발. 제발요, 안 돼, 이거.
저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에요, 진짜.
아, 제발, 어, 됐다, 됐다, 됐다. 어우.
자, 갑시다. 안 올라, 아, 머리를 밟고 가야 되나, 상대를? 이렇게 자꾸 돌아오는 것 같지, 여기도? 머리를.
아, 잠깐, 미친, 내가 떨어져. 아, 미친. 여긴 어디야? 야, 여기 어디야?
<laughs>
아니, 여긴 또 어디야?
잠깐만. 내가 한번 떨어져, 저기 진짜 아래 있거든. 저기 내가 가볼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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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럼 또 올 것 같아. 야, 내가 가볼게, 한번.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미친 보래. 우리 어차피 가망 없거든? 와, 다시 왔어. 나 눈물 나. 나 눈물 나.
아, 배꼽, 아, 배꼽 빠지겠어요.
나 눈물 나.
뭐지, 데자뷰?
진짜. 너, 야, 너 가봐, 너 가봐.
내가 떨어져 볼게.
저쪽이, 여기, 저, 이쪽으로 가봐.
어?
너 어디가?
어?
올 뻔했어, 너. 어? 어?
<laughs>
어?
어?
어? 어?
아, 아, 될 것 같은데?
어? 어?
어, 될 것 같, 어?
어? 어?
어? 어? 이 진짜 뭐해?
진짜 저 엄청난 유튜브 각을 뽑아버렸는데
아니, 근데 더 웃긴 건 우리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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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어요.
이것밖에 안 해.
우리 자꾸 여기서 맴돌고 있어요, 심지어. 같은 곳에서.
아니, 아이고, 어?
렌즈? 어?
어? 아니 근데 우리 아 진짜 레전드 다른 곳인데 뭔가 데자뷰야.
아이고, 되게 그냥, 어, 그냥 했던 하고 했는데.
아니 장소는 다른데 <laughs> 데자뷰야 이게.
장소는 가, 다른데 같은 일이.
아니 진짜 어떻게 이게 가능, 가능한 거지?
야, 핑랑씨도 이거, 이걸 겪어봐야 돼요, 이거.
나 저번에 이거 핑랑이랑 했었거든 나?
응.
아니 근데 핑랑이랑 진짜 레전드로 갖고 백, 백 미터도 못 갔단 말이야.
어떤 식으로 했는데?
어 막 저기 사십 갔는데 떨어지고 오십 갔는데 떨어지고 다 다시 사십으로 갔다가 떨어지고 삼십 갔다가 떨어지고 갑자기 떨어 다시 떨어졌다가 미, 미쳐가지고 완전 날치다가 막 <laughs> 막 우리 막 깍깍 이러네.
<laughs> 뭐 당일치기예요? 당일치기예요?
지금은 근데 우리가 지금 하니까 아 까르르 까르르 이래버렸네.
그럼 당일치기야?
야 핑랑이랑 할 때는 야 나 아니 나 핑랑이랑 할 때는 막 소리 질렀어.
내가, 어? 야, 십만, 십시간
<laughs> 우리 막 영상 보면 알겠는데. 아 자, 어 영상 있어.
영상을 찍었어? 어.
카테친에서 보세요 그건.
아니, 나도, 나 원하지 않았어요. 잠시만요.
미친. 아니
아니, 나 진짜 원하지 않았다고. 아니!
막 돌아가 돌아가면서 막. 아 자주 요청하면 안 되지.
원하지 않아요.
진짜 미치겠다.
그, 검랭이, 검랭이, 감기 이슈로 기침 소리 들립니다.
아니 근데 진짜 이게 돼?
말, 말이 안 들릴 수도 있어요. 목이 아파서.
진짜 레전드다 우리.
응. 근데 나 솔직히 핑랑이 게 더.
아이고 미안해요. 어 근데 살았네?
<laughs>
야, 근데 핑랑이랑 했을 때 진짜 환장 대환장이었거든. 나랑 핑랑이랑 했을 때는 막, 막 그때 우리 진짜로 백 미터도 못 갔어. 막 오십 백 갔는데 떨어져. 아 잠깐만 아니겠지? 아니야. 날먹은 날먹은 돼.
잠시만, 아니지. 아니지, 날먹까지는 되지. 날먹, 설마, 설마 또 타임루프?
어, 아이고 아이고 미친.
아니지, 아, 여기, 아니, 근데 여기에서.
아이고 와 우리 정말 잘해요.
아이고, 검랭이 살려라!
야 우리 실력 진짜 대박이다. 우리 진짜 잘해 우리.
그러니까 개못해.
아니 우리 진짜 잘해 이 정도면. 아,
할 때마다 레전드를 터뜨리네.
진짜 잘한다 우리. 여기서 할 때 우리 이제 다혈질 생기는 거 아니야? 우리 고혈압 돼 우리.
<laughs>
지금 딱 정상인데 고혈압으로 올라가기 시작했어.
열받아, 지금.
야 근데 아까보다 고혈압의 상황이 더 있겠냐?
그러니까 아까, 아까, 아까는 진짜.
<laughs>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이지랄을 하는데. 어머 어디가? <laughs> 왜 거기 있어?
아니, 떨어졌다. 어머, 어머, 미친.
아니!
어머, 미친, 잠깐만. 일로 와요. 어머, 미친.
아니!
미친.
야, 미친 보리, 아이, 겁쟁이야!
야, 이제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냐?
나 왜 요요야, 내가?
진짜 미치겠다.
보랭아, 다리 좀 옮겨봐, 한번. 어, 됐다.
아? 레전드.
여기서 끝낼까요?
그래, 우리 여기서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니, 지금 저 지금 벽에다 두드려 맞고 있어요, 벽에다.
지금 다혈질인 것 같아서 저희 잠깐만 여기서 나무에서 찍읍시다.
어, 저희,
이쪽에서.
저, 저, 저희 이거 그만하고 이제 힐링 게임 하러 갈게요.
어, 오세요. 자, <laughs> 자, 이제 어떻게 하기로 했지 우리?
레전드를 찍었다!
레전드 찍었다! 아, 자, 안녕.
어, 그, 우리 그, 그, 인사,
잠깐만요. 아, 우리 어떻게? 우리 보바 건바로 해 그냥?
아니야. 어. 우리가 지금, 너는 지금 뭐였지? 너가 오로라, 내가 밤하늘이니까.
응.
우주.
근데 우리 둘 다 별이잖아. 바뀌었잖아, 우리 세계관.
왜?
우리 둘 다 별이야. 내, 내가 보라색 별이고 너가 까만, 까만색은 좀 그러니까. 너, 그래, 너가 어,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밤하늘.
빠!
이.
루!
예!
진짜 안녕.